네, 그동안 이제 검사하고 예정했던 대로 이제부터는 이제 시험관을 시작을 이제 시험관을 시작을 해야 되겠죠. 네, 그래서
아파? 왜요? 많이 아파?
아니, 아파.
어휴.
어떡해.
갑자기 뭐가 심한?
아, 네 목소리 들으니까 갑자기 눈물 난다.
뭐 힘드나?
네.
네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앉으세요.
네.
네. 네, 잘 지내셨어요? 네. 자, 그러면 이제 네, 그동안 이제 검사하고 예정했던 대로 이제부터는 이제 시험관을 시작을 이제 시험관을 시작을 해야 되겠죠. 네. 그래서 일단은 마음의 준비는 다 잘 돼 있으시죠?
<laughs> 아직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네. 일단은 대략적인 순서는 시험관을 하려면 이제 난자를 여러 개를 추출을 해야 돼요.
네.
근데 자연적으로는 한 달에 한 개씩밖에 난자가 안 나오기 때문에 배란을 일부러 여러 개를 만드는 거예요.
맞아요.
그래서 이제 시작 시점은 주사를 맞는
확률을 높이는 거죠, 그러니까.
네.
처음 놓는 사람도 잘 놓겠죠?
네, 그냥 지방 조직에 놓는 거기 때문에 피하 주사예요. 그래서 어렵지 않고요.
지방 조직은 많습니다.
<laughs> 보통은 직접 하시는 분들도 있고 남편분들도 많이 해주세요. 네. 그러니까 두 분이 같이 교육 받으셔서 못 하시겠으면 도와주셔도 되고.
잘 돼야 될 텐데.
네, 잘 될 걸 이제 기대하고 해야죠. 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도요. 네.
네.
화이팅! 아, 화이팅! 잘, 잘 배워야 돼. 응?
뭐가 잘 배워야 돼.
난 자기도 까먹으면 안 된다고 혹시나.
안녕하세요. 이쪽으로 앉으세요. 주사 부위는 배꼽이 기준으로 하시고요.
네.
배꼽선 가운데는 피하세요.
음.
그리고 배꼽에서 삼에서 오 센티미터 떨어지면 오른쪽 왼쪽 상관없으니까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하시면 돼요.
배워도 떨리더라고요.
근데 저게 그러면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아,
이날은 병원에서 맞고 내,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집에서 맨날 맞아야 돼. 열흘 정도 동안.
자, 알코올 가지고 주사 부위를 하기 전에는 한번 만져보시고.
어, 잠깐만 지금 놀 때 말해주세요.
어, 집에서 이렇게 맞으시면 실수하시거든요. 집에서 하실 때는 손을요 허리 밑으로 쫙 넣으세요. 그냥 이렇게. 어. 최대한 힘 빼시는 게 나아요. 그래서 알코올솜으로 한번 주사 부위를 닦고.
힘 빼고 릴렉스.
엄마.
음, 그리고 뚜껑을 따셔서.
네.
으악, 저걸 어떻게
살짝 잡으시고요.
선생님이잖아.
어,
너무 하면 아프시면 주사 들어가지 마시고 좀 쉬세요.
네.
그리고 다시.
아.
누워서 맞을 때 이렇게 있다 일어나면 갑자기 어지러울 수 있거든요. 긴장한 상태라서.
음.
그래서 웬만하면은 앉아서 일 분 정도 쉬시는 게 좋아요. 갑자기 일어나면 또 어지러우니까 이런 상태에서 한 일 분 정도 있다가 움직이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어지러움이 좀 덜할 거예요. 음.
아파? 왜요? 많이 아파?
아니, 아파. 어떡해.
그래서 겁이 많아? 아니면 좀 이렇게 엄살.
제가 엄살이 좀 있어요.
아, 그래?
그러니까 왜 주사 들어오기 직전이 무서워요.
음.
그렇지.
아, 그런 것 같더라고.
괜찮아? 응? 알았어. 내가 잘 놔줄게요, 뭐.
알았똥.
오늘부터 이제 몸 관리를 엄청 잘해야 되겠네. 응?
원래 몸 관리는 <laughs> 네.
따뜻한 거 켜줄까?
원래 몸 관리는 하기 전부터 해야죠.
아니, 그래도 맞고 난 뒤 조심해야지. 난포가 몇 개 정도 생기면 좋을까요?
어, 많이 생기면 좋겠어요. 많으면 건강한 애도 더 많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채취를 하는 거죠.
음. 음.
하, 잘 자라라 난포야. <laughs> 난자들아 올라오너라.
저걸 계속 하고 있었군요, 저렇게.
저는 궁금해서 그러는데 아기를 가져보셨으니까 난자에도 이름을 짓나요? 보통 착상되고 이 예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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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그게 아니라 이게 난자가 원래는 한 달에 하나만 나오잖아요, 정상적으로.
어, 맞아. 한 달에 한 번 나오죠. 예.
이게 너무 소중한 거예요.
아, 그래서,
얘네가.
그치, 그치, 그치.
그리고 신기한 건 이게 커지는 느낌이 나요.
어. 아하.
난자가 여러 개 생기면 이 진 실제로 나요.
아.
어.
그러니까 얘네가 움직이니까 어떻게 얘네를 무시할 수가 없어.
어. 아, 그래요.
너무 소중해.
어.
그래서 이름 뭐라고요?
어.
그래서 이름 수지. <laughs> 우리 수지들.
그래.
수지들.
뭐, 그래.
수지들. 수지들.
그래.
아니, 수지 맞았다 이런 뜻도 있고.
어, 수지들. 음, 그러니까 중의적인 거죠. 어.
제가 다 이렇게 샵에서 메이크업하고 있는데 눈을 감고 기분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수지들한테 마인드 컨트롤 계속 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인사를 하는데 딱 돌았는데 수지 씨가 진짜로.
진짜야, 뭐야?
진짜, 진짜.
근데 씨진, 씨진 줄 알았어요.
인증샷도 있어요.
뭐야, 이게?
조명이.
<laughs>
아니, 근데 그때 제 기분이 며칠 내내 좋으면서 아, 얘네가 수지구나.
어, 그래?
내가 수지 맞겠구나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
근데 수지가 나타났어.
진짜로.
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벌어지네.
수지가 나타났어.
<laughs> 어.
오늘 저녁은 그거 먹을래요?
뭐야?
난자완스.
아니, 이 아저씨가 또 말을 잃었네. 어.
정자동에서?
정자동.
응, 정자동에서 난자완스 어때?
아, 좋아요.
난 평생 난자 한숨 못 먹겠다, 진짜.
응. 만들어 주시겠지, 선생님이.
아, 나 진짜 너무 웃긴다.
맞습니다. 그 긍정적으로 계속 생각을 하면서 잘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그래요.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러는 게 좋지. 뭐, 예. 좋은 일 하는 건데.
다 왔다.
선생님 지금 집에 가서 쉬고 있어. 어, 너 좀 갔다 올게요.
알겠대요. 어디?
남편이 하는 일에.
<laughs> 조심히 갔다 와요.
회사 걱정. 예. 쉬어요. 딴 거 하지 말고 또.
네, 네, 네.
오라 가지 말고.
엄마, 뭐해?
와, 어, 보딸 싸는데?
<laughs>
똑같네, 목소리가. 아.
어.
나 이제 시험관 해.
응?
생리 시작해서 이번에 시험관 한다고.
아, 아이고, 시험관 해가지고 딱 임신했으면 얼마나 좋고.
어머니가 걱정 많이 하실 거예요.
장모님이 사실 저희 아기를 많이 더 기다리긴 했거든요.
엄마는 내 임신했을 때 무슨 생각을 했길래 이렇게
예.
그렇겠죠.
훌륭한 딸이 낳았어? <laughs>
아주 뭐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네.
자화자찬을 하고 계시는구만. 우해등동 내 닮은 딸이 나와가지고.
내 아빠 닮았거든? <laughs> 나는 아빠가 좋아.
무슨 대화가
웃음이.
화상 통화하시는 거예요?
저렇게 해요.
엄마가 오빠가 더 좋잖아.
아니, 아니. 영, 그냥.
엄마가
그냥 통화인데 이렇게 아, 화상 통화인 줄 알았.
어.
살코기는 오빠 해주고 비계는 내만 줬잖아. 그걸 속여서 먹였어. <laughs>
네가 잘 먹었어. 아,
아, 살짝 좀 걱정되고 좀 두려웠는데 엄마하고 통화하니까 재밌네.
그래도 잘 되리라고 기도하고 뭐 그래 마음 먹고 있어야지 뭐. 자, 힘내자 심진아.
어, 힘난다.
<laughs> 알았어.
어야.
응.
음.
어. 여보세요?
어.
뭐하노?
그러니까.
나 심란해.
어? 왜?
심란해.
왜?
시험관 하려니까 심란해.
아. <laughs> 갑자기 뭐가 심한?
아, 네 목소리 들으니까 갑자기 눈물 난다.
뭐 힘드나? 어이? 왜? 네가 부담, 부담 좀 스럽겠다.
내가 결혼하고 나서 되게 많이 달라진 점이, 제일 크게 달라진 점이 엄마한테 솔직해지지 않는 거.
엄마한테 좀 다 풀어놓기가 좀 미안할 때가 많아요. 엄마한테는. 그래서 엄마가 제일 먼저 생각나도 전화해서 뭔가 마음에 있는 거를 다 쏟아내기보다는 뭔가 절제하는? 친구한테 생각, 전화할 생각이 없었거든요. 원래 계획은. 근데 엄마랑 끊고 나니까 뭔가 이 털어내고 싶은 게 있었는지 어, 전화하고 싶더라고요. 진짜 진심으로.
그치. 엄마한테 다 얘기 못하는 게 많지 또.
오늘 뭔 일 있었는 건 아니고?
음. <laughs>
갑자기 심란하나?
왔다 갔다 한다 계속.
저런. 야, 근데 원래 그렇겠지, 그래. 왔다 갔다 하겠지. 워낙 그런가.
네가 뭘 알겠노, 스물넷에 안 오나가.
아, 전혀 네가 뭐 심란하다 그랬는 거 별로 내가 뭐 와닿지, 와닿지. <laughs> 야, 시험관 한 사람한테 전화.
그래. 어, 내 친구긴 한데 뭐 경험이 없다 보니까 저거는.
나도 내가 그냥 괜찮은 줄 알았는데 이거 하니까 괜찮은 게 아니었나 봐.
예.
그냥 이런 거가 엄청 신경 쓰였나 봐. 임신을 안 하고 있는 게.
아이고, 알게 모르게면 그게 다 마음 어디 한 구석에 있었겠지.
그니까. 그래, 이제 좀 오니까 괜찮아진 것 같다.
저런.
<laughs>
<laughs> 다행이네.
친구 마음을 심란하게 해놓고.
그래.
어, 또 전화할게.
감기처럼 옮겨놨어.
아, 아.
어. 아휴, 참말로.